짠! 찹쌀떡, 찹쌀떡. 동네 떡집에서 삼천 원 주고 산 찹쌀떡이야. 맛있겠지, 맛있겠지? 먹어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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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볼게. 동네 떡집에서 삼천 원 주고 산 찹쌀떡. 먹어볼게, 먹어볼게. 총 여덟 개 들었어. 총 여덟 개 들어있고 삼천 원이야. 먹어볼게. 음. 총 여덟 개 들어있고 삼천 원. 동네 떡집에서 삼천 원 주고 산 찹쌀떡이야. 아, 아씨, 아씨. 먹어볼게, 먹어볼게. 먹어볼게. 찹쌀떡 먹어볼게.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찹쌀떡 맛있어, 찹쌀떡 맛있어. 찹쌀떡 맛있어, 찹쌀떡 맛있어. 음. 안에 이렇게 팥이 들어있고, 안에 이렇게 팥이 들어있고, 쫄깃쫄깃하고 맛있네. 안에 이렇게 팥이, 팥이 들어있고, 쫄깃쫄깃하고 맛있네. 엄마, 엄마가 집에서 호떡이나 개떡이나 뭐, 부추부침개 같은 거 만들어 주실 수 있는데, 찹쌀떡은 집에서 엄마가 만들어 주기 곤란해가지고 밖에서 삼천 원 주고 산 찹쌀떡이야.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동, 동네 떡집에서 삼천 원 주고 산 찹쌀떡 총 여덟 개 들었어. 총 여덟 개 들어있고. 음. 맛있네, 맛있네. 우리 친구 찹쌀떡 한 입 줄게. 우리, 우리 친구 찹쌀떡 한 입 줄게. 찹쌀떡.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되게 말랑, 말랑말랑거리네. 쫄깃쫄깃하다기보다도 되게 말랑말랑거리고, 말, 말랑말랑거려, 말랑말랑. 말랑말랑거려. 말랑말랑거리고 안에, 안에 이렇게 팥이 들어있어. 되게 말랑말랑거려. 되게 말랑말랑거려. 되게 말, 말랑말랑거려. 음. 음, 찹쌀떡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동네 떡집에서 삼천 원 주고 산 찹쌀떡 맛있어. 근데 말랑말랑거려. 되게, 되게 말랑말랑거리네. 되게 말랑말랑거려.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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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